이배 작가의 불로부터 시리즈는 숯의 화가로 불리는 작가의 대표적인 회화 작품입니다. 수묵의 세계적인 정신성을 가져가고 싶다는 이배 작가는 우리 문화권 특유의 영성을 담아내기 위해서 숯을 역동적으로 이용하여 특유의 풍부함과 아름다움을 내포하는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작가의 바람은 세계적인 공감을 얻어 육 점 오 미터의 숯 더미로 형상화되어 뉴욕 록펠러 센터 가든에 전시되어 국제적인 인정을 받았습니다. 캔버스의 표면에 윤기나는 숯 조각들을 접합하고 표면을 닦아내어 연마하는 과정을 통해 제작되는 해당 작품은 화면을 가득 채운 숯 조각 단면들의 반짝거림이 저마다의 색으로 오묘하게 발현되는 작품입니다. 작가에게 숯이란 자연인 나무에서부터 생성되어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불씨가 붙을 수 있는 하나의 생명을 중의적으로 뜻하며 이는 생명 근원의 순환과 반복을 의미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에 제작된 해당 시리즈는 국내 미술경매 시장에서 작가 개인 최고가를 갱신하는 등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캔버스 전면을 숯 조각으로 정제하여 작업한 해당 시리즈는 작가의 정체성을 대표하며 지난 사월 경매에서도 시작가 이상으로 경합되어 일억 중반대에 낙찰되는 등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향토적이며 깊이감이 느껴지는 소재인 숯을 사용하여 다채로운 빛을 뿜어내는 해당 작품을 케이옥션에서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